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직후 국회에는 즉각 계엄군이 투입됐습니다. 상공엔 군 헬기 여러 대가 나타났고 국회 앞으론 장갑차가 이동했습니다.
국회로 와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셔야 합니다.
억장이 무너지고 천불이 납니다. 타락 공직자의 전형을 우리는 같이 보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은 곧 그리고 반드시 탄핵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무너진 헌정 질서를 바로 세우고 새로운 토대 위에 대한민국 이 점 영 시대를 열어야 합니다. 삼십이 개월도 안 돼 무너져버린 외교안보 경제사회 전 분야의 대수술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 차 내란 준동 세력과 이와 연루된 국힘 정치인 일부 집단은 일 차 가해 내란 주범보다 더 엄중한 역사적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뭐라도 했어야죠. 집무실에 대통령을 찾아가서라든지 그리고 옆에 있는 장관들에게 호소를 한다든지 뭐라도 했어야지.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더불어민주당 가중된 불안을 해소하고 국가 정상화에 앞장설 것입니다. 국가적 정치, 경제, 외교, 안보적 위기입니다. 그런데 위기라는 단어에는 위협과 기회가 등가되어 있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이를 기회로 삼을 것입니다. 전 세계가 주목한 민주주의의 회복 탄력성이 우리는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희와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